창세기 삼 장 일 칠 절을 오늘날 한국 정치인들의 행태와 비교하기. 특히 윤석열 대통령과 여당 지도부의 태도에 대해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을 비교 설명. 성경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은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뱀과 만나 불순종하고 인류가 타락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한국 정치인들의 행동과 비교하기 위해 먼저 성경 구절을 분석한 다음 윤석열 대통령과 현재 여당 지도부와의 잠재적 관련성을 탐색해보자. 창세기 삼십일 칠. 뱀은 여호와 하나님의 지으신 들짐승보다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는 먹어도 되나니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그녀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었다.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덮개를 하였더라. 이제 이 글을 윤석열 대통령과 한국 여당 지도부의 행태와 비교하려면 당시 정치권 인사들의 행태와 맥락을 살펴볼 필요가 있다. 성경 구절이 다른 역사적, 신학적 맥락을 다루기 때문에 비교가 상징적이고 은유적인 해석에 기반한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 유혹과 속임수. 창세기 이야기의 뱀은 유혹과 속임수를 나타냅니다. 정치적 맥락에서 이것은 개인 또는 정당의 이익을 위해 대중을 조종하거나 속이는 사람들과 관련될 수 있습니다. 이. 불복종 및 결과. 금지된 나무의 열매를 먹기로 한 아담과 이브의 결정은 불순종의 결과를 낳았고 결과적으로 그들의 순결을 잃고 세상에 죄가 들어왔습니다. 정치에서 불복종은 법치나 민주주의 원칙을 무시하는 것으로 나타나 국가와 국민에게 잠재적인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삼. 권력과 지혜에 대한 열망. 약속된 열매에 대한 지식에 대한 이브의 열망은 권력과 통제에 대한 정치인의 야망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정치적 영향력과 권위의 유혹에 이끌려 비윤리적인 결정을 내리거나 부패한 관행에 가담할 수 있습니다. 사. 지나친 비난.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먹은 후 자신들이 벌거벗었음을 깨닫고 무화과나무 잎사귀를 엮어 몸을 가렸습니다. 하나님과 마주했을 때 그들은 둘 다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전가하려고 했습니다. 정치적 환경에서 이것은 자신의 행동이나 결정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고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전가하여 책임을 회피하려는 정치인과 관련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비교를 윤석열 대통령과 여당 지도부에 적용하려면 이들 인물이 보여주는 구체적인 역사적 사건과 행적 행위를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들은 자신들의 과오를 모두 남의 탓, 전 정권 탓 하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반적으로 성경 이야기와 역사적 정치적 사건 사이의 유사점을 그리는 것은 인간의 행동, 결정의 결과 권력을 가진 사람들의 책임을 반영하는 방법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